와, 푹. 어. 안녕하세요, 주한입니다. 오늘 준비한 음식은 제가 먹방을 처음 시작했을 때 먹었던 뿌링클 치킨과 달콤 바삭 치즈볼입니다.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듯이 초심을 잃지 않기 위해 다시 새롭게 시작한다는 의미로 이렇게 준비해보았어요. 아, 다른 거 한 가지. 이번에는 순살로 준비해보았습니다. 사실 먹어보고 싶었거든요. 그럼 오늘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아, 와, 뿌링클 순살 처음 먹어보는데 되게 기대돼요. 음, 음, 와, 진짜 맛있어요. 와, 음, 음. 치즈볼은 언제 먹어도 맛있어요. 와. 뿌링클하면 뿌링 소스죠. 와, 푹. 어. 미쳤습니다. 어우. 아, 이번엔 치즈볼을 찍어 먹어보겠습니다. 아우, 너무 맛있어. 음.
와, 진짜 맛있어요. 와, 크기도 딱, 크기도 딱 알맞아서 한 입에 쏙 들어갑니다. 와, 내 스타일이네. 음. 아, 한 번 더. 저는 일반 치킨보다 이렇게 순살 이게 먹기 편하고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저번 교촌도 그렇고, 아, 순살이 다 맛있네요. 음. 음. 아, 진짜 뿌링클 순살로 시키기 정말 잘한 것 같아요. 아우, 너무 맛있다. 음. 음. 아, 그리고 하나같이 다 부드러워요. 뻑뻑살이 없어요. 교촌 먹었을 때는 그래도 좀 뻑뻑살이 좀 부드러운 살이랑 섞여 있었거든요. 근데 이거는 하나같이 다 부드럽습니다. 아. 음.
음. 아, 마지막 하나 남은 치즈볼. 음. 음. 벌써 두 개밖에 안 남았습니다. 뿌링클 순살, 와, 최고입니다. 네, 오늘은 뿌링클 순살과 달콤 바삭 치즈볼을 먹어봤는데요. 와, 진짜 뻑뻑살이 하나도 없고 하나같이 다 부드러웠어요. 그리고 순살이라 먹기에 진짜 편했어요. 아, 달콤 바삭 치즈볼은 이름 그대로 달콤하고 바삭했습니다. 그럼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